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랙 킹, 킹 타이거 새우, 킹 블랙타이거새우 요리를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이거 티비 같은 데 보면은 뭐 이렇게 젊은 사람들 먹방 하는 거 그런 거에도 막 많이 나오고 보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어른 손바닥 두 개 합친 거 넘는 정도. 길이는 제가 손이 조금 크거든요. 요 정도. 간단하게 소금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듬어 가지고 여러분 기대하세요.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새우 손질하겠습니다. 이게 새우가 손질할 부분이 이건 있으니까 이거 뭐라 그랬지? 머리뿔? 어, 이거 잘라버리고요. 요거 자르고 요 꼬리 부분에 요거 물총 여기 이제 그거 하니까 요것도 잘라버리고 잘라버리고 이게 좀 이렇게 너무 막 수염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게 올라가 있으면 잘못하면 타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조금만 이렇게 잘라버리고 음, 이렇게 잘라버리고요. 다음에는 이제 이게 등에다가 내장을 빼야 되거든요. 내장을 빼야 어떻게 보면은 안 그런 것도 있지만은 조금 모래 같은 게 씹힐 수도 있고 또 그 내장을 딱 제거를 해야 잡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껍데기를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면은 여기 이제 내장이 보여요.
잠깐만요.
음.
가까이서 찍을게요. 어, 내장이 엄청 크구나.
타이거니까 왕이잖아, 왕.
보이세요?
음. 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부분 요거 이렇게 이게 잘 나와요. 생각보다 이게 그리 어렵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이 부분이 깨끗해져요. 없어요. 이러면 되는 거예요. 손질 끝이에요. 이거는 어. 손질 끝. 새우 손질 끝났으니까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소금 부어가지고 소금구이 한번 해볼게요.
음, 먹음직스럽다. 이렇게 두 마리만 할게요. 우리 집엔 식구가 없어서 이 정도 해도 될 것 같아요. 두 마리만 요래 얹고요. 불 켜고 요렇게 얹고 뚜껑 있죠? 후라이팬 뚜껑.
뚜껑.
어, 뚜껑 닫겠습니다. 조금 적당히 익을 만큼 이렇게. 어.
오늘 참 쉽네요.
어, 오늘 진짜 쉽다. 아, 맨날 이런 것만 했으면 좋겠네. <laughs> 아무나 해도 될 것 같아 이거는. <laughs> 특히 어디 캠핑 같은 데 가가지고 식구들끼리 이제 맛있는 거 먹을 때. 이제 한쪽 면이 거진 익었어요. 뒤집을게요. 어, 오, 잘 익었다. 어, 맛있는 냄새가 나네. 이야, 잘 익는다. 새우에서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요. 자, 요래 가지고 조금 더 뚜껑을 덮고 익히겠습니다. 닫을게요.
응, 너무 맛있겠다. 응, 맛있는 냄새.
아, 냄새 진짜 좋다. 우리 이제 익었을 것 같은데 그만 굽고 그냥 해체가 먹읍시다. <laughs> 응? 네, 해체가 먹읍시다.
고구마 찍어서.
네, 이제 다 됐어요. 제가 덜어냈거든요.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음, 요거 이제 핸드폰 크기거든요. 크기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얼마나 큰가.
기쁨이, 기쁨이. 받, 그냥 받아도 돼.
나왔다. 아가씨, 아가씨, 아가씨 어디가? 아가씨, 황 아가씨 어디가? 어, 아가씨 어디가? 어, 얼굴이 없어졌네? 도현아, 안녕.
이제 다 익었거든요. 이제 이거 껍질 깎게요. 껍질 까서, 어머 세상에, 이거 살 봐. 아이고 맛있겠다. 저녁을 안 먹어갖고 <laughs> 빨리 해갖고 아들하고 저녁 먹으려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구만은. 오 세상에, 머리가 저절로 쑥 나오네. 어머어머, 이거 살 봐. 그리고 아까 요 등에다가 칼집을 여놓으니까 되게 잘 삐꺼지네, 껍데기가.
이거 진짜 크다.
아, 진짜 크다 이거는.
배고파.
응. 빨리 하고 아버지하고 밥 먹자. 이거 하나 마저 까버릴게요. 자, 급해요 내가. 이렇게 올리고 <gasps> 어. 먹음직하죠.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는 진짜 이렇게 뭐라 그러지? 그 뭐 나이프, 포크 그런 걸로 이렇게 썰어가며 먹어야 될 것 같아. 스테이크처럼. 아이고 너무 쫄깃쫄깃하다.